오늘 말씀의 제목을 우물을 파는 지혜라고 정해봤습니다. 이 성경은 우리에게 이 많은 인물들을 소개하면서 우리가 본받아야 하는 이 믿음의 사람들, 또 믿음의 선배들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이 이삭에 대한 말씀인데, 우리가 이삭 하면 이 떠오르는 단어가 있습니다. 조용하고 또 차분한 사람이다. 그래서 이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으로 이렇게 불리는데, 또 아들 야곱도 속이는 자에서 축복의 사람, 그렇게 이제 불리고 있는데, 이삭에게는 이 특별한 어떤 별명이라고 할 것이 없습니다. 묵상하는 사람, 또 조용한 사람, 차분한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은 사람으로 우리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심지어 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의 이야기를 기록한 이 창세기 말씀을 우리가 보아도 이 아브라함과 야곱, 요셉은 그 분량에 있어서 이 창세기 말씀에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삭은 상대적으로 이 분량이 매우 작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이삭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이 성경 본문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본문 창세기 26장의 말씀은 우리가 이삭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어떤 객관적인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 말씀의 기초에서 저는 이삭이 어떤 마음으로 우물을 팠는지, 또 하나님께서는 이삭의 삶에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말씀의 은혜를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블레셋 사람들과 그랄 목자들이 지금 이삭을 시기하고 방해하면서 이삭이 판 우물을 메꾸어 버리는 이야기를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삭이 살았던 당시 너무나 우리가 잘 알죠. 창세기 고대 근동에 있었던 그 이 사회는 농사와 가축을 기르기 위해서 또 농사를 하기 위해서 우물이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예전에는 이 우물이 집집마다 있었고 또 우물이 반드시 필요했던 이 시절도 있었는데, 특별히 이스라엘 나라의 기후와 또 환경을 우리가 생각해 보았을 때는 이 당시의 우물이라는 것이 사람이 살아갈 수 있는 어떤 생명이다라고 하겠지요. 또 가축들, 또 농사를 짓기 위해서는 이 우물이 너무나도 필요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가 직접 우물을 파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만약 마실 물이 없다면, 우물이 아니라 우리가 마실 물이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을 겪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 어려움은 그냥 가벼운 어려움이 아니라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삭이 살았던 이 시대 가운데 우물이라는 것은 그의 가정과 재산을 살리고 유지시켜주는 아주 중요한 요소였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이삭에게 복을 주십니다. 복이라고 하면 우리가 다 좋아하는데 이 100배나 결실하게 하는 어떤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이삭에게 찾아왔습니다. 이삭이 100배의 결실을 맺고 풍성한 은혜를 누리자 블레셋 사람들이 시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라는 어떤 그런 말이 있는 것처럼 이 가까운 사촌이라고 해도 잘 되면 우리 배도 이 살살 아픈 것이 인간의 마음인데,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이 100배나 이 결실을 하니까 이 굉장히 배가 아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기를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삭을 시기하는 것의 구체적인 행동이 무엇입니까? 아버지 아브라함 때 팠던 그 우물을 흙으로 메꿔버리는 겁니다. 온갖 잡동사니로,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쓰레기를 그 우물에다가 가득 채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삭과 그의 가정이 살아갈 이 생명과도 같은 우물을 블레셋 사람들이 시기하여서 막아버렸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삭에게 있어서 큰 어려움입니다. 너무나도 이 생명과도 같은 물을 얻을 수 있었던 우물이 막혔으니 다른 지역으로 옮겨가서 이 우물을 계속 파야 하는 그러한 상황을 맞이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이상하리만큼 이삭이 계속해서 옮겨다니면서 우물을 팝니다. 어떻게 보면 왜 이렇게까지 성경이 이삭을 소개하는데 우물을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일까? 왜 우물판 이야기를 이삭의 이 스토리 가운데 창세기 26장에 이야기를 써서 강조를 하는 것일까 하는 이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삭을 소개하는데 바로 이삭이 믿음으로 살았는데 우물을 판 사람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이제 소개를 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경이 이삭을 소개하면서 우물 판 사람으로 소개하는 이유는 그만큼 우물이라는 것이 성경에서 중요한 의미를 갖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한 말씀만 찾아보면 이사야 12장 3절 말씀을 보니까 우리의 구원과 우물을 연결시켜서 비유적인 말씀을 주십니다. 이사야 12장 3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아멘. 결국 지금까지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자면 지금 이삭이 판 우물의 이야기, 그 이야기는 그냥 뭐 이삭이 어려운 일을 당해서 우물을 파서 우물을 얻었다, 그 정도의 수준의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구원과 연결되어 있는 이 상징적인 의미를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4장에서도 보면 예수님께서 우물가에 있는 여인을 만나시죠. 야곱의 우물가에서 만난 여인에게 요한복음 4장 13절에서 14절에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우물, 또 어떤 이 샘물에 대한 이 말씀들이 이제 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또 예수님 당시의 요한복음 말씀을 통해서 이것이 이제 우리들에게 적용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우물이 우리의 구원과 연결되어 있으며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샘물이 우리를 목마르지 않게 하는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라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이삭의 삶에서 보여주고 있는 이 우물 이야기는 그냥 이 단순히 이삭이 우물을 팠다 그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이삭 자신과 이삭의 가정을 어떤 구원하기 위해 끊임없이 우물을 파고 있는 이삭의 믿음과 헌신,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과 우리 주변의 구원을 위해서 얼마나 헌신하며 기도하고 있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 시기하고 또 방해를 하기 위해서 이 이삭의 우물들, 아버지 아브라함이 팠던 그 우물들을 자꾸 지금 메꾸고 있는 것처럼 계속해서 그 우물들이 막혀지고 있는 이 상황에 이삭이 또 계속해서 옮겨다니면서 우물이 막아지면 다시 우물을 파고 또 우물이 막히면 또 우물을 파고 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모습처럼 우리도 지속적으로 지금 막힌 어떤 우물을 보면서 구원의 우물을 파고 뚫어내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세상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합니다. 계속해서 우리 주변에 이 구원을 방해하는 일들을 만들어냅니다. 오늘 우물 이야기는 이삭 시대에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아버지 아브라함 때부터 있었던 이 방해였습니다. 창세기 21장 25절에 보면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이야기가 소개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아브라함의 시대나 아들 이삭의 때나 아니면 오늘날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 시대 모두가 여전히 세상이 하는 일 중에 하나가 우리의 구원을 방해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도록 하는 그 구원의 우물들, 하나님의 샘물들을 막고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이삭은 어떻습니까? 우물을 막아버리는 이 블레셋 사람들의 시기와 방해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습니다. 멈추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우물을 파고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 지속적으로 우물을 파고 있는 이유, 팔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 세 가지 정도로 그가 가지고 있던 지혜, 그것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삭이 보여주고 있는 지혜는 바로 아버지가 판 우물을 다시 파고 있다는 것에 있습니다. 18절 말씀을 우리 함께 다시 한 번만 보겠습니다. 본문 18절입니다. 시작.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웠습니다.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아멘. 이삭이 보여주고 있는 지혜, 그것은 우물들이 메꿔질 때 아브라함 때 팠던 우물을 다시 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오늘날 우리가 고도로 발전된 사회, 이 너무나도 평안한 사회입니다. 더우면 에어컨도 켜고 물 마시고 싶으면 정수기에 가서 물을 마실 수 있는 그런 이 발전된 사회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지만, 동시에 이 발전된 사회 속에서는 얻을 수 없는 지혜가 옛 선배들의 그 마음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옛날 사람들의 우리가 생각해 볼 때 그들이 가졌던 지혜와 그 마음들, 우리가 생각해 보면 얼마나 놀랍고 위대한 그런 마음과 지혜들이 있습니까? 오늘날 우리 시대가 많이 발전했지만 여전히 우리가 그 어른들의 지혜와 마음들을 보면서 배워야 할 부분들이 있다는 것이죠. 마치 오늘 이삭이 자기가 새로 자기가 생각한 우물을 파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아브라함이 팠던 우물을 다시 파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이삭처럼 더 이상 우물을 파서 물을 얻거나 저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선배들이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지혜, 그것은 우리가 분명히 본받아야 하는 아주 중요한 신앙적인 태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옛 것이라고 해서, 옛날 것이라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바꿔야 한다, 그런 생각을 하기보다 그곳에서 우리가 찾아야 하는 이 신앙의 어떤 본질적인 부분들, 또는 믿음의 선배들이 가졌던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마음들을 찾아내어서 우리가 회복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이삭이 보여주는 첫 번째 지혜입니다. 우리가 얻을 수 없는 그 지혜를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이미 많은 세월 동안 하나님과의 만남과 교제와 그런 신앙적인 발자취를 통해서 남겨놓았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잊어버리고 그냥 치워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삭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다시 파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파야 할 그 선배들이 가졌던 신앙의 본질, 믿음의 유산들, 또 순수한 마음들을 찾아서 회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믿음과 이 신앙을 돌아보면서 혹 우리가 잊어버리고 있는 것이 있다면, 혹 우리가 놓치고 있는 그 신앙의 본질과 순수한 마음들이 있다면 성경 속 믿음의 사람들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또 우리 교회, 또 우리 믿음의 어떤 선배들이 보여준 그 신앙의 자세를 기억하면서 우리도 이삭처럼 선배들이 팠던 그 우물들을 다시 팔 수 있는 지혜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삭도 이 아버지 아브라함이 팠던 우물들을 다시 가서 이제 파기를 시작하는데 갑자기 여전히 주변에 이 우물들을 다시 이 자기의 것이라고 말하는 방해 세력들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20절 말씀을 보면 이런 상황이 펼쳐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 20절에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그러니까 지금 이삭은 지혜로운 마음으로 아버지가 팠던 그 우물들을 찾아서 다시 열심히 그것을 팠습니다. 그래서 샘 근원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또다시 그 우물을 빼앗고 우물을 막기 위해 대적들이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이 그 우물의 이름을 부르는데 에섹이다, 다툼이라는 의미이죠. 또 이삭은 다른 우물을 가서 이제 파기를 시작합니다. 또 방해하는 세력들이 찾아옵니다. 그 우물의 이름을 싯나, 곧 대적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 되면 우리가 앞에서 소개한 것처럼 믿음의 선배들이 가졌던 그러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그 우물을 다시 파자. 그래서 한번 열심히 팠더니 대적들이 다시 그것을 빼앗아가고 또 막아서는 일들이 우리에게 찾아온다면 한 번쯤은 넘어갈 수 있겠죠. 그러나 두 번, 세 번 그것이 반복된다면 우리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포기할 만 합니다. 더 이상 우물을 파지 않고 억울해서라도 빼앗긴 우물을 다시 찾으려고 소송을 걸거나 다시 찾으려고 아마 싸우거나 다투거나 노력을 열심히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삭은 계속해서 양보하고 우물을 파기 시작하는 겁니다. 저는 여기서 질문을 한 가지 던졌습니다. 무엇이냐면 이삭이 왜 싸우지 않고 왜 자기가 판 우물을 자기 것이라고 부르지 않고 그냥 넘어가고 다른 우물을 팠을까?
전통적으로는 이런 해석이 있었습니다. 이삭의 성품이 기본적으로 좋았기 때문에, 또 이삭이 차분하고 조용하고 이 싸움을 싫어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삭이 다투지 않고 다른 지역으로 가서 이 우물을 판 것이다. 기본적으로 그의 성품이 정말로 어떤 이 싸우기를 싫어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저는 한 가지 근거를 찾아볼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바로 그것은 이삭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고 믿었기 때문에 다투지 않을 수 있었다라고 이렇게 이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가진 이 기질, 성품이 어떤 기본적으로는 다툼을 싫어하고 싸움을 싫어해서 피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반복되고 그것이 계속해서 쌓이게 되었을 때 언젠가 그것이 터지는 경우들이 있죠. 우리 스스로만 보아도 정말로 그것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터집니다. 그런데 이 이삭이 지금 싸우지 않고 계속해서 넘어갈 수 있었던 이유는 그의 성품이 뭐 대단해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셨다라는 것을 믿고 알았기 때문에 그것을 참고 넘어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12절 말씀을 보니까 이미 이삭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았었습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셨으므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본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 본 사람은 작은 싸움과 작은 다툼에 크게 개의치를 않는 것입니다. 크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히 알고 믿는다면 이 땅에 속한 작은 다툼과 작은 싸움들은 그냥 넘어갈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길 수 있습니다. 마음이 넓은 사람은 아무리 큰 돌이 마음속에 떨어져도 그 돌을 담을 수가 있는 것이죠. 이삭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이미 100배나 경험해 봤기 때문에 그깟 우물 하나, 생명과도 같은 것이지만 그것을 다시 팔 수 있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넘어갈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이삭이 그냥 뭐 성품이 좋았기 때문에 넘어갔다, 온유했기 때문에, 뭐 차분했기 때문에 넘어갈 수 있었다, 믿지 않습니다. 뭐 저가 이 성격이 급하고 좀 다혈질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기보다 모든 인간들의 마음속에는 그런 죄악된 마음들이 다 있기 때문에 이삭의 어떤 대단한 면을 말씀드리고 싶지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다는 것을 이삭이 확실하게 경험하고 믿었기 때문에 넘어갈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삭은 기본적으로 온유하고 성품이 좋아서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어떤 성품과 기질 가지고 있었다. 이것도 어느 정도 이제 우리가 이해해 볼 수도 있는 부분이지만, 보다 중요한 것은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아무리 어렵고 기근이 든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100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다는 것을 이미 경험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옮겨가며 우물을 팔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해 두 번째로 발견할 수 있는 이 이삭의 지혜는 축복의 근원이 오직 하나님이심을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삭은 싸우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이삭이 블레셋 사람들, 그랄 목자들이 찾아와서 우물을 메우고 빼앗고 방해를 하고, 그래서 중간에 그것을 포기하고 이렇게 내려놓은 것이 아니죠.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우물을 파고 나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만이 복 주시는 분이심을 알고 믿었던 이 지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하나님만이 축복을 주시는 분이심을 알고 믿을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은 자기 밥그릇을 챙기기에 급급합니다. 자기 밥그릇 지키지 않으면 큰일이 나는 겁니다. 어렸을 때부터 가르치지 않습니까? 자기 밥그릇 잘 지켜야 된다. 너 잘 먹어야 건강하지. 자기 밥그릇 못 지키면 안 된다. 그래야 살아남을 수 있다. 그렇게 가르치지만 하나님 믿는 백성들은 애써서 다투고 싸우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면 계속해서 다투지 않고 새로운 우물을 파더라도 물이 솟아나는 은혜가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믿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마침내 이삭은 더 이상 다투지 않아도 되는 이 우물을 얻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게 됩니다. 22절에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세상의 방법대로 다투고 싸워서 쟁취하고 밥그릇을 지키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알고 믿음으로 계속해서 새로운 우물을 향해 나아갔던 그 이삭에게 하나님께서 르호봇이라고 하는 새로운 우물을 만나게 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이삭의 고백을 들으시고 24절에 오늘 찾아오십니다. 24절에 찾아오셔서 이런 말씀을 하시지요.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축복, 그 축복의 말씀을 이삭에게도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이삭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다투지 않고 계속해서 우물을 파는 믿음의 삶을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찾아오셔서 복을 주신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삭의 삶을 이끌고 주도해 가셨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26장의 이 이삭 이야기가 시작될 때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에 흉년이 들었을 때 하나님이 이삭에게 찾아오셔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26장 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시죠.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삭의 이야기가 시작될 때 하나님이 지금 주도하고 계시는 이야기임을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머물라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시작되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삭의 우물 이야기임을 보여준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그저 그냥 믿음의 조상의 아들, 그냥 아버지 아브라함 때문에 축복을 그저 누린 사람, 그렇게 만들기를 원하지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냥 복만 누리고 성장하도록 내버려 두시지 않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삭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흉년이 들었지만 애굽으로 가지 말아라. 내가 네게 지시하는 그 땅에 거주하라 말씀하시고는 블레셋 사람들을 보내시고 그랄 목자들을 만나게 하셔서 우물을 빼앗기고 우물을 방해 만들고 이 어떤 어려운 이 방해와 대적들을 만나는 상황들을 허락하셨던 겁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바로 이삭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연단과 시험이었다는 것을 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이 이야기, 창세기 26장 2절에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시작하신 이 이야기가 마지막 이삭에게 찾아오셔서 약속을 주시며 지금 이 어떤 마무리를 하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서 마지막 세 번째로 발견할 수 있는 이 이삭의 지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끝까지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지혜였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거기 머물라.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순종했습니다. 순종의 사람 이삭이었습니다. 머물렀던 사람이었습니다. 우물을 빼앗기는 그 순간에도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새로운 우물을 팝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다렸던 것입니다. 그 이삭의 믿음이 오늘 본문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삭을 부를 때 이삭은 머무르던 자다 이렇게 이 별명을 붙이곤 합니다. 하나님께서 머물라 하셨을 때 머무른 자였다.
그리고 또 이삭이 이 어떤 들에 나가서 이 묵상하는 그런 모습도 우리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까? 이삭이 들에 나가 묵상할 때 그의 아내 리브가가 이 아브라함의 종과 함께 오는 그런 이 장면들도 있는데, 어떤 이 머무르던 자, 하나님의 은혜 아래 이 묵상하고 머무르던 자라는 이 어떤 별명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 떠나지 말라 말씀하셨을 때 우물을 파고 머무르는 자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만 이 우물을 팠다는 표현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모릅니다. 18절 말씀을 보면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다. 19절에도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팠다. 또 21절과 22절에서도 또 다른 우물을 팠다. 22절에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다. 마지막으로 25절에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다. 도대체 얼마나 판 것입니까? 중장비가 있어서, 포크레인이 있어서, 굴착기가 있어서 우물을 쉽게 쉽게 팔 수 있었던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오로지 수작업으로, 우리 군대를 다녀오신 분들은 다들 아실 텐데 수작업으로 이 삽질을 한 것이죠. 삽이 있었겠습니까? 어떤 기구들로 아무튼 이 우물을 팠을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미련해 보입니다. 어떻게 보면 바보같이 보입니다. 그러나 이삭의 믿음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끝까지 신뢰하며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자리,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이 자리를 우리가 끝까지 머무르며 지킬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이삭이 보여준 이 우물을 파는 지혜는 오늘날 우리가 가져야 하는 믿음의 태도입니다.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보았는데, 첫째는 아브라함 아버지 아브라함이 팠던 우물을 다시 팠다. 그래서 우리도 믿음의 선배들이 가졌던 순수한 마음, 또 신앙의 본질들, 그들이 파놓은 이 우물들을 우리가 찾아서 다시 회복하자는 겁니다. 둘째로 축복의 근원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그것을 안다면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상황도 넘어갈 수 있습니다. 도저히 화가 나는 그 상황, 내 것인데 빼앗긴 그 상황에서도 넘어갈 수 있죠. 하나님이 다시 축복해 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시 나에게 은혜를 주시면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끝까지 믿는 지혜였습니다. 이삭이 하나님을 향해 이러한 마음과 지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삭이 아브라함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으로 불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 이삭처럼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지혜를 온전히 가지셔서 마침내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